자, 오늘은 제가 할 멤버는 요 사람이고요. 야, 인사해야지 빨리. 아니, 말을 해, 말을. 아유. 야, 너 이름 시청자분한테 다 공개한다.
왜? 알았어.
너 이름 빨리 말해.
나 이름 없어.
아, 맞다. 아, 맞. 야, 거기 어디야? 거기 함정이야. 나와, 나와. 때려줄게, 나와. 점프! 내가 때려줄게. 차라리 죽어라, 죽어. 오, 나왔네. 자, 야, 상자 요즘은 아직 아니야. 표지판 다 읽으면 마크 피 최초 대규모 마검 탈출맵 멀티 할 거고요. 부, 부술 수 있는 블럭은 양털뿐입니다. 아직 상자 요즘은 설치는 자갈뿐. 평화로움입니다. 제작자 미르. 상자도 가는 기... 나이스. 야.
마검이. 아.
<laughs> 너도 나중에 나한테 복수해. 잠깐 비 오니까 설정.
비 오게 해야 되지 않나요?
아, 몰라요. 아무튼 하겠습니다. 잠깐. 자, 역시 난 권력자야. 어차피 니라. 야, 여기 가자. 내려가봐 일단. 야, 어이.
마검 있었냐?
뭐 빼냈지 내가. 여기 신발 안 보이냐 여기? 아무튼 제, 진행하자. 상자 부시고 가자. 거기 페이크야. 나 옛날에 해봐서 알아. 야, 죽어 그냥 차라리. 죽어라.
헐, 한 방에 죽었음.
잠깐, 이것은 마검.
야, 근데 죽었는데 왜?
빨리 와.
죽었는데 왜 아이템이 그대로냐?
다이아몬드. 야, 어딨어, 야? 어디 갔어, 너? 야, 어디야? 잠깐 가만히 있어봐.
야, 여기 용암 있거든?
아, 거기 점프맵이야.
그럴까? 가야지.
야, 너 어차피 나 못 죽이니까 한번 이걸로 나 때려봐, 야.
어, 기다려, 줘봐.
잠시만, 잠시만. 타임, 타임, 타임.
어, 나한테 넘어가는데?
나 때려봐, 한번.
어? 아, 왜 같이 죽냐?
어, 뭐야. 아, 렉 걸린다. 잠깐, 나 막 튕겼어.
에이, 음, 뭐냐? 내가 그럼 도끼만 먹을게.
아니야, 다 먹어. 너 어차피 못 먹을걸? 나 막 튕겼다고.
아.
나 그냥 안 되겠어. 네, 죄송하고요. 진행하겠습니다. 아, 방송 찍는 거 갑자기 <laughs> 지금 생각났어. 찍는다는 걸. 자, 하자. 야, 나한테 와. 야, 야, 빨리 와. 나 역시 내가 권력자야. 어? 이렇게 하면 안 튕기겠죠? 야, 잠시만. 어. 아, 나 때리지 말라고. 튀잖아.
나 안 때렸어. 나 상자에 줬어. 아, 생겼다.
잠시만, 나 튕겼다니까. 왜 이렇게 마크가 잘 튕기지? 죄송합니다, 님들. 마크가 너무 잘 튕겨. 잠시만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저는 스페이스바 이루시고요.
한번 나 죽어보게.
어, 다 피보소. 나 때리지 마. 너 튕기니까. 어, 피보소. 오, 나 죽을 뻔했어. 에이, 여긴 없고. 야, 이걸로 한번 나 때려봐. 아니, 때리지 말아봐. 어차피 너 나 못 죽이니까. 한번 나 이걸로 활 쏴봐. 아, 화살 먹어야 활이 나오지. 쏴봐.
머리 조준.
야, 우리 둘이 죽었어. 빨리 마검 먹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야, 어떻게 우리?
어, 야, 나 죽었다.
아까 어딨어? 저기 있다, 마검. 나이스. 역시 내가 권력자야. 우리 둘이 죽느냐? 어떡해.
왜 근데 같이 죽어?
어, 나 가시 때문에. 어, 나 어딨어? 오, 나 죽을 뻔. 어, 근데 신발 탔네? 야, 역시 내가 권력자야. 네, 진행하겠고요.
가자.
자, 이건 이렇게 설치해주자.
가보?
뭐하냐? 점프맵! 아, 마검 없어. 이렇게 돼요. 이리하여 마검의 존재는 사라졌다. 시작도 안 했는데. 근데 곡괭이 모양은 멀티 튕겨요. 저도 사용하고 싶지만
아! 제가 죽었고요.
저는 살습니다. 이야, 역시 나야. 아, 권력자이지. 이게 권력자의 맛이구나. 야,
저걸 확 죽여버리고 싶다.
그러니?
저걸.
여기 또 마검이 있을 텐데 없네. 해봤습니다. 저희 나중에.
아, 진짜.
어, 안돼!
잘 죽었고요.
아, 진짜 이거 점프맵 시간만 지나고 진짜 점프맵은 안 하겠습니다. 마검이 여기 있을 텐데 일단 점프맵 하지 말, 않겠고요. 잠시만, 이거 왜 이렇게 막혀있지? 없네. 아, 보면 안 돼, 그런 거.
코박혔어?
일단 푸시자. 어, 왜 들어있지? 아까 빼낸 거 같은. 빨리 와. 빨리 오라고.
먹었어요.
죽인다, 이걸로.
빨리 가겠습니다.
네가 특별히 권력자 되게 해줄게. 좀.
뭐가요? 팔이 어딘가로 날아갔어요.
아니, 저기요 님. 그리고 권력자 됐을 땐 까불어도 됩니다. 근데 권력자 안 됐을 때 까불지. 님 화살 없어요? 저 죽었는데.
네, 죽음에서 날아갔어요, 용암에.
하, 진짜. 제가 어 뭐야 여기. 어 뭐야 뭐야 뻥이지 마. 죄송합니다. 일하겠습니다. 아니, 빨리 가겠습니다. 마음 찾을 생각은 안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야, 근데
<laughs> 왜 그럽니까? 어, 이거 일 편은 이 편으로 나눠야겠다.
아, 마검 줄게, 마검 줄게. 나와봐, 잠깐. 어, 진짜 이거 줄게. 어차피 너 못 죽여. 아, 나 죽이지 마봐. 나 죽이지 마봐, 진짜.
나 영토물 떨었어, 아까. 야, 다이아 천국이다!
알았으니까.
야!
야, 나, 나 죽이지 마, 진짜. 야, 너가 죽으니까 올려.
안 죽여.
너가 죽어, 진짜. 알았어? 너가 죽으니까 나 죽일 생각하지 마. 아, 아까 도끼 있었는데 보면 안 돼, 이거. 아, 진짜 도끼 소환해버리고 싶네. 마검 어디 있는 거야, 여기. 야, 여기 열다 보면 마검 있어. 너 마검 탈출맵 안 해봐서 모르지?
그게 뭐야?
마검 탈출맵, 여기 긴, 하다 보면 이거 마검 있다니까, 상자에. 상자에 있어, 하다 보면. 내가 권력자야. 어, 여기 있네, 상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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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기다려. 내가 먹을 거야! 어, 네가 먹, 네가 먹었잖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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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일단, 야, 야, 일단 죽이지 마라. 우리 둘 다 죽어, 어차피. 나 지금 이거 몸에 있는 갑옷 때문에 일단, 야, 야, 우리 처음부터 여기까지 와야 돼.
둘 다 죽이지 말자.
얼마나 고생해. 야, 일단 나 때리지 마.
그럼 서로 죽이지 말지.
대신 나중에 마검 얻었을 땐 죽이자.
야.
그런 맛으로 하는 거야. 나중엔 난 널 죽여.
야, 뭐야? 야, 봐봐.
왜?
야, 야, 대박.
왜? 그게 마검이라니까. 그러니까 나 너 죽일 거야. 나 때릴.
내가 너 죽인다.
기다려, 안 때릴게. 말로 하자, 말로 하자, 말로. 우리 둘이 죽는다고. 나이스.
야, 진짜. 나 나간다.
아, 알았어, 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그냥. 진짜. 야, 이거 어떻게 가냐.
이런 맛으로 하는 거라. 알았어. 그냥 저쪽으로 가. 대신 내가 너 권력자 되게 해줄게. 아야.
야.
아니다. 이따 그냥 나 차라리 죽어, 죽여라, 마검 얻으면. 대신 내가 곡괭이는 특별히 준다. 만들어서. 알겠어? 곡괭이 만들어서 준다. 마검 찾으면, 마검 찾자마자 죽이진 않을게. 비급하니까. 빨리 와. 반대쪽이야. 비급하게 죽이진 않을게. 일단 나 죽이,
동검이다.
나 이거 벗을 테니까 우리 둘이 죽을, 죽진 않을 거야. 빨리 캐. 빨랑빨랑 캐. 아니면 죽여버릴 거야.
알았어.
아야! 야! 야!
네가 줬잖아.
그쪽을 왜 캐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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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석탄 캐야 돼? 왜 석탄을 캐?
석탄에 마검이 있을 거야. <clears throat> 자, 이 곡괭이로 이쯤에 마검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여기도 마검 있지.
아니네. 그럼 이쯤에 여기 두 번 봐야 돼.
이쯤에만 수십 번 하고 있지요?
아침으로 바, 음, 바꿔주실까요? 어, 마검이다. 없냐? 네가 가져왔냐?
<laughs>
아, 비슷하네. 진짜 너 뭐냐?
왜?
다 뺏어왔음. 내가 찾으려고 한 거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마검 준다. 다 준다.
다 이거로 갑시다. 한 개만 좀.
잠깐, 야, 야. 한 개만 준다, 마검. 야!
일단은 철을 캐야겠다. 아니구나. 나 철 엄청.
나 한번 죽여봐, 그걸로.
에헤이.
결국, 아니야, 나 안 죽어, 진짜. 야!
왜?
죽이라고, 빨리, 나.
왜, 왜?
아, 죽여, 빨리. 네 권력자 되게 해준다고.
왜 죽여?
특별히 권력자 되게 해준다. 니 안 한다고 막 그럴까 봐서. 네, 일하겠습니다. 빨랑빨랑 나무 캐고 일하겠습니다. 백건희님.
아니야, 야.
아, 괜찮아.
그게 더 부담스러워.
<laughs> 아, 지...
야, 그게 더 싫어. 야, 야, 근데, 야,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실수로. 너 그냥 이름 짜. 너 이름 나무님이라고.
통.
아, 톰, 톰.
나무님, 나무님, 그래. 나무님, 나무님. 내 이름은 나무님.
안녕하세요, 나무님.
님인가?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나 돌곡괭이만 줘.
그래, 돌곡괭이.
돌곡.
가장 새거 여기 있다.
아, 줘 빨리. 새거든 아니든 상관없으니까.
그리고
기다려봐, 일단. 나 나무 좀 줘, 나무. 마검 아닌 걸로. 마검 아닌 걸로.
목재?
응, 목재. 아무거나. 많이 줘.
이십, 한 이십오 개?
응, 고마워.
그리고 근데 마검이 목재도 있어?
응. 응, 그런 걸로. 나도 몰랐어, 그런 거. 요거 탈출맵 저번에 할 때 나 알았어. 빨리 갑옷 입어.
이랬어.
알았지? 나도 처음 알았어, 목재 있는지. 근데 참 신기한 게 있어.
뭐?
왜 너 나 안 죽여, 한 번도?
이유가 없으니까.
그치? 일단 나 죽이지 말아봐.
당연한 거 아님? 이유 없는데 왜 죽여? 어딘가로 떨어졌어.
야! 빨리, 안 되겠다. 이거 철광석 설치해. 그러면서 위로 올라와. 빨리, 야, 왜 그걸 파니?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.
마검 싸움! 야! 잠깐, 날릴걸.
누가 기다릴게. 가져가.
아니야, 야, 네가 이거 먹어서 권력자세 해야지 멍충이 아니야?
<laughs> 그런가? 생각해보니까.
근데 나 막 튕겼단다. 아니, 튕겼단다.
알아.
응?
어차피 다시 들어가면 되잖아.
마검 없을 수도. 어, 잠깐만. 빨리 들어와, 내 맵. 너 템 그대로 있으니까. 너 템 그대로 있어.
알아.
빨리 들어와, 어딨어? 빨리 와. 기다리고 있을게. 이따 마검 싸움하자. 어, 가시 때문에 내가 데미지 입어 올려. 이씨. 너 데미지 몇 입었어?
안 입었어.
잠깐만, 잠깐 타임. 님들 죄송합니다. 어, 방송 틀린 깜빡. 니 왜 데미지를 안 입어? 아무튼 빨리 와.
죄송합니다.
네, 일 편, 이 편 나누겠고요. 여기까지 일 편이었습니다.